뭐 뭔데? 왜 이러는데? 어, 얘랑 친구하지 말아요. 여러분, 우리 몸이 커져도 여자친구 안 생겨요. 오, seated. 오, 너무 좋은데? 잘했어. 놔버리면 안 되지. 하나 더 할 수 있잖아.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쉬지 마. 쉬지 마. 여러분들, 그래, 쉬는 거, 이거, 이거 괜찮아. 이렇게 하는 것도 물론 좋은 방법인데, 쉬지 마. 여러분들이 적어도 한 밀리터리 한 백이십 정도, 백삼십 정도 칠 때까지는 이렇게 밑에서 쉬지 마. 바로 올라가야 돼. 그리고 하나 더 할 수 있는데 왜 놔버린 거죠? 이거 세트로 안 쳐요. 뭐 뭔데? 왜 이러는데? 저 위에 뭐가 있어? 저기 뭐가 있냐고. 어, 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크게 상관은 없는데. 여기서 쉬지 마. 왜 쉬어? 여러분 밀리터리 프레스 할 때 여기서 왜 쉬어? 난 알아, 여러분들이 왜 쉬는지. 힘드니까. 어, 힘을 빼버릴까 말까, 빼버릴까 말까 하다가 어, 미는 거잖아. 힘 왜 쉬어? 쉬지 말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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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어, 이분 그래도 부하를 잘 줬네. 근데 여러분 항상 말했다시피 스탠딩 상태에서는 위에서 뭐, 위에서 휴식 정지를 하지 말고 여기 위에 올려놓고 휴식 정지를 하세요. 이러면 힘 다 빠져. 스미스는 이 얘가 코어를 지가 잡아. 그래서 우리가 팔을 피고 있어도 별로 안 힘들어. 왜? 코어를 이 머신이 잡으니까. 하지만 우리가 스탠딩 상태에서는 코어를 우리가 잡기 때문에 이 지랄이 된단 말이야. 때문에 스탠딩 상태에서 휴식 정지는 여기서 올려놓고 쉰다. 어, 일그러진 얼굴을 보고 싶은데 가려놨네. 오지마. 너 하지마. 너. 너 도와주지마. 너 도와주지마. 너 도와주지마. 아직 혼자 할 수 있어. 도와주지마. 도와주지마. 잘했어요. 자세. 일단은 뒤로 눕는 게 아니라 흉부의 회전을 잘 준 것 같고, thumbless로 지금 잘 경, 척골에 올려놓은 것 같아. 얘 때문에 다 망했어. 어, 얘랑 친구하지 말아요. 어, 그렇지. 근데 봐봐, 지금 내릴 때 여기서 약간 이 모멘텀 생겼죠? 괜찮아. 얼굴에 부딪힐 것 같지? 안 부딪혀. 괜찮으니까 나 스-, 추러스 승현하고 그냥 수직으로 내려. 안 부딪혀. 얼굴에 안 부딪혀. 자, 얼굴에 안 부딪혀. 그냥 내려. 이게 자꾸 이렇게 모멘텀 걸리면 안 돼. 가자. 그렇지. 아, 잘했네. 얘는 하나도 할 수 없어. 어, 뭐야? 방금 뭐야 이거? 새끼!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뭐야? 어? 자식이. 기합을 넣어줬어. 기합을. 어? 뭔가 아주 만족해. 뿌듯, 뿌듯해 지금. 어디 또 물건 좀 보자. 자식이. 어?
좀 작은 것 같은데 아무튼 잘했어요. 어. 이게 뭐죠? 왜 내리다 말고 이건 왜 의자에 앉아서 하고 있는 겁니까? 그리고 뭐 의자에 앉아서 해도 되긴 해. 근데 의자에 앉게 되면 흉부의 회전이 안 나. 흉부의 회전. 내가 말했죠. 어깨는 회전을 하는 근육이라고. 기능이. 그 기능이 최대치로 발현이 안 돼서 어깨 최대 사용이 좀 어려워지고, 가동 범위 봐봐. 지금 여기 팔꿈치가 지금 내려갈 때 뒤로 밀리잖아. 이 사람은 더 못 내리는 거야. 지금 자기가 어깨를 고립을 하고 있는 거야. 더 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왜? 지금 팔꿈치는 이제 일로 갈 거거든. 여기서 더 내려가면. 그럼 이 사람은 이제 들 수가 없, 없기 프론트 레이즈를 하게 되니까 여기까지만 내리는 거예요. 근데 뭐 이것도 뭐 그래 뭐 하나의 방법이기는 해. 어, 이렇게 그, 이렇게 운동을 해도 근육이 커지긴 커요. 너무 가볍다. 이것도 뭐 하나의 방법은 맞습니다. 일단 너무 가벼워요. 이거 완전한 가동 범위로 좀 해주세요. 뭐야? 지금 우리가 너무 가까워, 가깝지 않니? 자, 사선 스미스를 할 때는 지금 이 방향을 보고 밀리터리를 하면 안 돼요. 반대쪽을 보고 뒤로 밀리게 해서 밀리터리를 사용해 주세요. 자, 왜냐면 지금 내 골, 내 이 허리보다 바가 앞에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저항을 지금 이쪽 등, 허리 쪽이 많이 받게 될 수밖에 없는 구도가 되게 돼버려서 등으로 코어를 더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반대 방향으로 위치를 바꿔서 하면 좋습니다. 근데 일단 밀리터리 프레스에 대한 이해는 너무 좋아요. 완벽하게 쇄골에 올라갔다가 그렇지, 스치면서 잘 올리고 있어. 그렇지. 음, 좋아. 잘했어. 밀리터리에 대한 이해도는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반대 방향으로 보고 해주면 더 깊은 코어의 단단함을 느낄 거예요. 너무 빨라 동작이. 그리고 너무 가볍다. 가벼우면 누구나 다 자세가 잘 나오지. 그리고 옆에서 찌-, 여러분 밀리터리 어, 여자친구 있어 너? 여자친구가 있네? 이렇게 몸이 말랐는데? 여러분 우리 몸이 커져도 여자친구 안 생겨요. 우리 헬창들, 우리 헬창들 몸이 커지고 막 그러면 여자들, 여자친구도 생기고 막 그럴 것 같지? 아닌가 봐. 이렇게 말랐는데도 여자친구가 있잖아. 우리는 뭘 하고 있는가? 어? 아휴. 가자. 어, 그렇지. 내리는 지점도 너무 좋아. 이 딱 울 때, 어? 그래. 몸이랑 최대한 가까운. 자, 한 가지 팁을 주자면 다리를 고관절 밑에 앞꿈치로, 앞꿈치로 받치면서 하세요. 어, 어, 그래. 본인이 잘 넣네. 어, 그렇지. 대부분 이럴 거예요. 밀리터리 하다가 발을? <laughs> 밀리터리 할 때 발을 대체 어떻게 둬야 하는 걸까? 근데 본능적으로 힘이 빠지면 이렇게 다리가 들어가서 받치게 돼요. 이게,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요 포지션으로 가면 됩니다.
가자, 할 수 있어. 그래, 나이스. 아, 잘했어요. 오, 오늘 뭐야? 오늘 뭐야? 자세 왜 이렇게 다들 좋아? 어? 다들 잘하고 있어요. Behind neck press. 오, behind neck press. 보자. 오, 너무 좋은데? 하나. 그래, behind neck press 했다. 이렇게 고개가 숙여지면 안 되거든. 어, 그래, 잘했어. 고개가 숙여지는 게 아니라 몸이 앞으로 나가주면 된다. 어, 지금 흉부 아치가 너무 좋아. 오, 야, 그립 매우 훌륭해. 이런 프레스 그립 돌려서 척골에 완, 완전히 안착했고, 그리고 behind neck press 경우 돌리면 돌릴수록 어깨 유연성이 더 많이 좋아져요. 그렇지. 밀어. 가자. 놓치마. 너 놓치마. 나, 이씨. 그렇지. 그래! 그래! 아, 잘했어. 멘탈. 자, 지금 봐봐. 밀었지. 여기서 많이 쉬었어야 돼. 여기서 휴식 정지를 많이 해줘야 돼. 그러니까 팔을 핀 채로 그냥 버팅기는, 그냥 몸의 힘을 이완한 채로 쉬라는 소리야. 쉬었다가 내려야 이게 할 힘이 더 들어가고 내 최대치를 더 뽑아낸다고. 지금 너무 빨리 내려버린 거지. 그렇지. 그래도 멘탈 너무 좋았어. 자, 이렇게 휴식 정지를 해주면 아마 혼자서 하나 더 할 거야. 어, 세 개, 그러니까 스스로 혼자 세 개를 더 할 수 있는 수행 능력과 잠재, 잠재된 힘을 가졌지만 지금 너무 빨리 내려버렸다. 우리는 보디빌딩, 우리는 절대 빠를 이유도 이렇게 급할 이유도 없어. 하나하나 천천히 최대의 퍼포먼스로 최대의 부하를 내어준다. 어, 좋아. 가자. 가자. 그래. 잘했어. 너무 좋았고 너무 간만에 좋은 멘탈을 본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지. 음. 그렇지. 오, 좋은데? 그렇지. 뒤로 눕지 않고 있고 코어를 완벽하게 잡아서 흉부 회전으로 코어 잘 잡고 있네요. 위에서 쉬지 마. 위에서 쉬면 taser gun 맞는다고. <laughs> Taser gun 맞는다고 이렇게. 어? <laughs> 이렇게 올려놓고 쉬어. 프리로 할 때는. 가자. 그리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 같아서, 아유, 죄송합니다. 반말해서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쉬면 더 휴식 정지를 더 많은 이점을 가져갈 수 있어. 이렇게 올려놓고 쉬면 이렇게 taser gun을 맞게 됩니다. 그렇죠. 갑시다. 가자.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밀리터리 프레스. 살짝 인셉션이네. 오, 자세 좋은데? 이야, 그렇지. 야, 등 코어 완벽하게 써. 이거 한 번만 더 보자, 어디가. 오, 등 코어. 등에 완벽한 협응. 음, 자세 너무 좋았어. 오, 잘했어요. 야, 좋다. 잘하네. 그렇지. 이렇게 수직 동선과 완벽한 이제 흉부의 회전을 주면 이렇게 힘이 도중에 안 끊기고 계속 밀려요. 이렇게 어깨가 계속 힘을 밀어낼 수가 있는데, 내가 바에서 조금 머리가, 거리가 멀어졌거나 그러면 밀다가 힘이 딱 멈춰. 이런 분들은 이제 그 어깨로 통제를 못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